그렇게 큰 죄를 지어놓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는 거야?
너 그렇게 하면 사랑받지 못할 거야.
그렇게 슬퍼하고 우울한 게 너랑 어울려.
쟤보단 내가 낫지.
저 사람보다 날 먼저 세워주세요.
너랑 말이 안 통해.
아, 기도하기 싫어.
넌 어딜 가나 무시당할 거야.
이 정도 기도에 참석했으면 됐겠지?
인정도 못 받아, 이해도 못 받아. 넌 그냥 쓰레기야.
사람들이 날 이상하게 볼까봐 좀 무서워.
내가 이 정도 했는데 이것까지 해야 돼?
일부러 기분 나쁘라고 그러는 건가?
넌 늘 양보만 하고 이해받지 못하는 사람이야.
하나님 믿으면 좀 뛰어나야지.
다 너 때문이야.
아멘은 무슨.
아, 내 손 들고 찬양하는 모습 사람들이 보고 있나?
그래봤자 또 넘어질 거면서.
난 절대 너처럼은 안 해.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이건 내 힘으로도 할 수 있지.
형식적으로 해도 돼.
나 시간 없어.
내일 해.
너 그렇게 하면
왜 저래?
아무도 내 마음 몰라.
야야, 너랑 말이 안 통해.
제가 싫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는
내가 이 정도 했는데 이것까지 해야 돼?
일부러 기분 나쁘라고 그러는 건가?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형식적으로 해도 돼.
혹시 쟤가 날 싫어하는 게
내일 해.
따라가자.
여기서 가능하면
이건 내 힘으로도 할 수 있지.
그렇게 낙심하고 절망하는 넌
이란 말 지겨워. 난 내가 잘 된 거야.
이것까지
수도 있어야 되지 않나?
이것도
너가 그렇게 죄를 지었는데 난 잘하고
넌 늘 양보만 하고 이해받지 못하는 사람이야.
그렇게 큰 죄를 지어놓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는
몇 개 찢으면 테이프 돌려주세요.
주셔도 되고 한 손을 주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목사님 그렇게 많으세요? 아니.
천상들은 천군 천사들이 임할지어다. 천상들은 천군 천사들이 임할지어다. 천상들은 천군 천사들이 임할지어다. 천상들은 천군 천사들이 임할지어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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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생기는 들어가라. 생기는 들어가라. 생기는 들어가라. 생기는 들어가라. 생기는 들어갈지어다. 천상들은 천군 천사들이 임할지어다. 천상들은 천군 천사들이 임할지어다. 천상들은 천군 천사들이 임할지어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경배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나를 통하여 아버지여 찬양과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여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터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만져주시옵소서. 만져주시옵소서. 더 이상 이스라엘을 괴롭힐 수 없느니라. 이제 파쇄합니다. 파쇄합니다. 파쇄. 자유케 될지어다. 자유케 될지어다. 쫓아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자유케 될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지 못할지어다. 떠나가라. 떠나가라. 불. 자유케 될지어다. 묶임은 떠나가라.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지어다. 자유하라. 아멘. 떠나가라. 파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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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자유케 자유하라. 할렐루야. 자유 못할지어다. 떠나가라. 자유케 될지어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역사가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죽은 영이 싫어. 자유함이 있을지어다. 자유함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자유케 될지어다. 파쇄. 떠나가라. 떠나가라. 자유케 될지어다. 아멘. 자유함이 임할지어다. 자유케 될지어다. 떠나가라. 아멘. 떠나가라. 자유케 되라. 자유케 되라. 주여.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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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를 일어날지어다. 자유가 일어나. 떠나가라. 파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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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다. 자유케 될지어다.
성령님께 가라! 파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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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는 떠나갈 거다. 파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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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괴롭히지 못할지어다. 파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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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괴롭히지 못할지어다. 파쇄될지어다. 죽 떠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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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케 될지어다. 미연의 피로 명하노니 이제 너는 떠나갈 때가 됐다. 가라! 파쇄! 파쇄! 자유케 될지어다. 자유케 될지어다. 미워하는 마음, 욕심, 이 로이, 로아랑 싸우는 거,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 저주의 끈은 상처는 가라! 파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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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떠나갈 때가 됐다. 떠나갈 때가 됐다. 불! 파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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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포하노라. 예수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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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파쇄! 파쇄! 예수의 피! 떠나갈 준비다. 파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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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지 말고 파쇄! 파쇄! 자유케 될지어다. 자유케 될지어다. 자유케 될지어다. 불! 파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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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 아들을 괴롭히지 못한다. 괴롭히지 못한다. 가라! 불! 불!
기도하고 마쳐요.